우리 지난 1단원에서 뭘 배웠죠? 빅뱅, 별의 생성과 죽음, 지구의 생성, 태양계의 형성 이런 거 배웠죠. 그리고 나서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수많은 원소들, 그 수많은 원소들이 왜 결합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결합을 하는가까지 배웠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우리라는 존재, 도대체 생명이 어떻게 기원한 것인가를 알아가기 위한 과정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단원, 2단원에선 드디어 우리라는 존재, 이 생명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탄생한 우리라는 존재가 창조한 것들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와 인체를 구성하는 원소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는 이렇습니다. 어떻게 외우라 그랬죠? 산규활철 심나름마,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부끄러워도 방문 닫고 세 번만 따라오면 영원히 영원히 안 까먹어요. 산규활철 심나름마, 산규활철 심나름마, 산규활철 심나름마. 이게 바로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입니다. 인체를 구성하는 원소는 이렇죠. 이제 이 둘의 공통점을 한번 봅시다. 오! 둘 다 가장 많은 원소는 산소네요. 오케이. 엄청난 공통점이에요. 그럼 두 번째 공통점 봅시다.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 중에 두 번째로 많은 건 규소네요. 인체를 구성하는 물질 중 두 번째로 많은 건 탄소네요. 응? 공통점은 거기서 끝이네요. 이 둘은 공통점이 전혀 없어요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죠. 아니죠. 우리는 주기율표, 원소를 배우면서 주기율표를 마스터했어요. 그래서 규소와 산소를 보는 순간, 아니 다시 규소와 탄소를 보는 순간 이 둘의 엄청난 공통점을 바로 떠올릴 수 있겠죠. 떠올리셨죠? 뭔가요? 맞습니다. 이 둘은 바로 14족 원소예요. 둘 다 14족 원소라고요. 탄소는 14족 2주기 원소고요. 규소는 14족 3주기 원소입니다. 이게 뭐죠? 족이 뭐였죠? 그렇죠. 족, 가족의 족이죠. 같은 14족 원소라는 건 원자가 전자가 둘 다 4개라는 거고, 그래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죠. 탄소의 원자가 전자가 4개, 규소의 원자가 전자가 4개라서 갖는 비슷한 화학적 성질이 인체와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 중에 두 번째로 많은 원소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어떤 원인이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죠.
탄소와 규소의 원자 모형을 봅시다. 이렇습니다. 이 둘은 14족 원소라서 원자과 전자가 4개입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안정해지기 위해서, 즉 18족 원소의 전자 배치를 갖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지 보이시죠? 맞습니다. 전자 4개를 버리거나 또는 전자 4개를 얻으면 18족 원소의 전자 배치와 같아져요. 그런데 단순히 전자 4개를 얻거나 단순히 버려서 이온이 되려고 그러면 듣기만 해도 힘들겠죠. 전자 4개를 얻고 버리고 하는 게 자연계에선 거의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이온 결합, 전자를 완전히 주고 완전히 받는 이온 결합을 거의 하지 않고요. 거의 모든 상황에 공유 결합을 합니다. 전자를 같이 나눠 쓰는, 공유하는 공유 결합이요. 바로 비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끼리의 결합. 이 공유 결합을 이루어서 18족 원소의 전자 배치를 가지려고 하죠. 보통 그렇습니다. 규소가 4개의 공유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 중 두 번째로 많은 물질이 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봅시다. 지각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암석은 광물이라는 것들의 집합체거든요. 그런데 이 광물이 바로 규산염이라는 물질들의 또 집합체입니다. 즉 규소가 산소랑 결합해서 만들어진 규산염들이 모여서 광물이 되고, 이 광물이 모여서 암석이 되고, 암석이 모여서 지각이 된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 이 규산염이라는 게 어떤 애인지를 알아야겠죠. 규산염은 먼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린 이런 모양을 사면체라고 하죠. 삼각형 4개, 정삼각형 4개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물질이에요. 이 사면체의 중심에 규소 원소가 있고요. 규소 원자가 있고요. 이 규소 원자를 중심으로 한 4개의 꼭지점에 산소 원자가 결합해 있는 형태, 이런 걸 우리가 규산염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규산염들이 모여서 광물이 된 거죠. 이 규산염은 규소를 중심으로 4개의 팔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결합이 가능해요. 다양한 형태라는 건 정말 정말 이 다양한 물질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이 지각, 정말 많은 종류의 물질들이 있잖아요. 이 정말 많은 종류의 물질들을 이루는 기본적인 조각이 규소와 산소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규산염인데, 이 규산염이 팔이 4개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결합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규산염이 기본 조각이 되었다라는 의미죠. 규산염 조각들, 규산염 사면체들이 어떤 식으로 결합해서 광물이 되었는지 차근차근 알아봅시다. 먼저 알아볼 광물은 바로 감람석이에요. 이 감람석은 규산염 사면체 하나, 이 하나를 기본 단위체로 만든 광물이에요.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마치 모래알 하나하나가 이 규산염, 이 사면체라고 생각하면 모래알 하나하나를 물을 묻혀서 억지로 이렇게 뭉쳐놓은 형태인 거죠. 그럼 어떤 성질을 가질까요? 모래알 하나하나는 강력하지만 이들을 뭉치는 힘은 되게 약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뭉쳐진 모래는 쉽게 외부 힘에 의해서 쉽게 부서지겠죠. 감람석도 똑같습니다. 감람석의 알갱이 하나하나, 기본 골격은 강력하지만 감람석은 뭉쳐있는 힘이 약해서 풍화에 약해요. 외부 힘에 약하고요. 잘 부서지죠. 이게 바로 감람석입니다. 이번엔 휘석과 각섬석을 보시죠. 휘석은 정사면, 그러니까 사면체, 규산염 사면체가 한 일렬로 쭉 이렇게 이어진 형태입니다. 이렇게 이어진 게 기본 골격이에요. 각섬석은 이렇게 쭉 이어진 기본 골격이 두 개가 이렇게 결합해서 만들어진 게 기본 골격이죠. 그러다 보니까 휘석과 각섬석은 모두 다 긴 긴 형태의 결정 구조를 가져요. 이들을 그럼 어떻게 외울까요? 슬프지만 외워야 됩니다. 감람석, 휘석, 각섬석을 모두 외워야 돼요. 각각의 결정 구조를 외워야 되죠. 굉장히 과학적으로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마음을 열고 비난하지 않고 욕하지 않으면 외울 수 있습니다. 외워볼까요? 먼저 감람석은 규산염 사면체가 혼자 있죠. 혼자. 외로운 감정이 드네요. 외로운 감정이 강물이 넘쳐오르듯 범람합니다. 외로운 감정이 범람해요. 그래서 감람석. 부끄럽. 휘석은 규산염 사면체가 휘어지듯 붙어있네요. 그래서 휘석. 각섬석은 휘어지듯 붙어있는 이 둘이 마치 썸 타듯이 마주보고 있네요. 두 줄로. 그래서 각섬석. 부끄럽나요? 나도 부끄러워요. 나도 나이 먹을 만큼 먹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 이렇게 하면 외워져요. 지금 당장 그게 뭐야! 하면서 욕하고 있겠지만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자기도 모르게 외로운 감정이 범람하는 감람석은 외로우니까 정사면체 하나네. 휘석은 휘어 있으니까 정사면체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네. 각섬석은 휘어 있는 거 두 개가 썸 타듯이 붙어 있는 거네. 그래서 각섬석이네 라고 외웠을 겁니다. 장담해요. 외웠을 겁니다. 흑운모는 이렇게 정사면체가 한 면으로 쫙 이어진 펼쳐진 면들이 켜켜이 쌓아 올려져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옆으로 보기에도 옆으로 보면 이렇게 켜켜이 쌓아 올려진 게 보여요. 그리고 이걸 깨면 이렇게 판 형태로 깨지고요. 이게 흑운모입니다. 석영은 보다시피 3차원으로 결합한 굉장히 견고한 구조라서 강력해요. 잘 안 깨지죠. 그럼 이 둘은 어떻게 외우냐고요?
그냥 외웁니다. 앞에 거 3개 그렇게 외웠으면 이거 2개는 그냥 외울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네, 그냥 외우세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